채해병 특검법은 하, 부결이 됐어요.
음.
네. 뭐 그럴 줄 알았습니까?
뭐
아니 저는 그러니까 부결은 될 것 같은데 기권이나 무효가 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예.
왜냐면은 작년 이월 달에 그 처음에 그 체포동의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그 표결했을 때 찬성 백삼십구, 반대 백삼십팔, 무효 기권 합쳐서 이십 나왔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때는 이제 어쨌든 부결은 됐습니다마는 찬성이 한 표 더 나온 것도 약간 논란이었고 무효 기권 엄청 나오니 다음에는 가결될 수도 있겠다라고 실제 가결이 됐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흔들리는 국민의힘 분들이 좀 있을 거다.
음.
왜냐면 이렇게 증거도 많고 압도적이고 여론도 압도적이고 뭐 그랬는데 시몬스 침대였어.
그러니까요.
흔들리지 않았어. 있었어. 아무도 흔들리지 않았어. 아무도.
<laughs> 야, 그러니까
와. 원팀이구나. 여기 원팀이구나.
아, 그래, 그래 저는
원팀이구나.
어.
황보승 의원이 과연 어떤 결론을 했을까.
어.
아, 예.
그분은 좀 국민의힘도 아닌데.
음.
하여튼 국민의힘은 단단하다.
음.
음.
정말 단단하다.
네.
무효가 이제 앞만 봐도 이 무효는 그냥 의도적인 거거든요.
네 명. 네. 네.
점을 뭐 바보처럼 찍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저는 무효 찍는 인간들 빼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아예 그냥 하지를 말든가.
그렇죠.
음.
무효가 뭡니까?
예.
그럼 찬성하든가 반대하든가 하지.
예, 예, 예.
그래서 결국은 이탈표 없다.
예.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거든요.
그러니까, 예.
이탈한 사람 없고 또 민주당에 뭐 하여튼 반란표 있을 거는 저는 그것도 별로 없어 보이고
없다. 네.
음.
결국은 그대로고 지금이 어쩌면 국민의힘은 저는 뭐 저는 마지막으로 보는데 마지막으로 대통령한테 이제 잡혀 있는 상황 아닌가.
음. 음.
음.
네.
또 더 간다 그러면 국민의힘 존폐도 저는 걸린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좀 실망스럽긴 하지만 딱 국민의힘 우리가 예상한 그대로 갔다.
예. 예. 음.
음.
네, 단단하게.
단단하게. 그냥 이게 마지막일 것 같다.
예.
다음 제, 재의결 요구됐을 때, 재의 됐을 때는 이렇게 나올지는 저는 의문이다.
예. 이거 어떻게 보세요? 이제 오늘 국회 이십이 대 국회 오늘 개원인데 예, 내일 이제 본회의가 있고 그런데 그 여덟 석이거든요.
음.
여덟 석의 정치력이 필요하다.
네.
어, 이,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어, 흔들릴까?
음.
여전히 시몬스 침대로 갈까?
<laughs>
<laughs> 흔들리는 침대는 뭐야?
어, 어, 물침대 있어.
흔들리는 침대는 없나? <laughs> 물침대야, 시몬스 침대야.
<laughs> 어, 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자 이분들 국민의힘분의 낙천 낙선이 이제 오십팔 명이었는데 왜 안 흔들렸냐라고 보면은 하나는 이분들은 이제 약간 정, 당분간 정치 떠나 있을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면은 상관이 없는 거야. 나랑 나랑 상관이 없는 일이야.
음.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네, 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기관장 구십 개 있잖아요.
예.
오십팔 개 하고 한 바퀴 돌고도 남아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아, 두 바퀴 이제 반은 돌아.
<laughs> 그러니까. 골라도 돼, 골라도 돼.
그러니까 여기 이제 다 이해관계 앞으로 사 년, 삼 년 동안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이러는데 오히려 현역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당장 이제 뭐 선거가 있, 있는 건 아니지만은 여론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음, 네. 네, 네.
이분들은.
음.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고 민주당에서도 약간 전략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있겠다라는 게 그러니까 이 국민의힘에서 이제 찬성표를 던질 수도 있는 사람들의 하는 논리가 어쨌든 독소조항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거를 협상을 해서 조금 뭐 바꾸던지 아니면 뭐 이렇게 그런 과정이 있으면은 더 이제 거부할 명분이 없게 되는 거잖아요.
바꿔야지. 네. 음, 음, 음. 네, 네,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전략적으로 좀 할 필요도 있겠다.
이
예.
예.
사실은 글쎄요, 저는 뭐 국민의힘이 다음에는 반대 결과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어, 그래요?
이번에는 지금 말했던 그 여러 가지 귀찮아요.
어.
또 이해관계 아주 민, 예민한 사람들이고 욕, 욕하는 거 아닙니다.
음. 네.
아주 예민해서 뭐 이거 이게 된들 뭔 상관인데 이런 생각도 할 것 같기도 하고 괜히 밉보였다가 또 꼬물을 또 왜 받아 모아야 되는데 못 받아 먹을 수도 있으니까.
예. 음, 음, 음. 네.
그래서 다음에는 사실은 글쎄요, 이번에 당선된 사람들도 그렇고 본인들의 어떤 당의 존폐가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결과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음.
음.
그렇지만 민주당이 이제 법사위 만들고 타사사사 빨리 가야 되는데 시기도 좀 문제고요.
네.
이걸 좀 더 하는 방법으로 다른 어떤 뭐 국정조사라든지 뭐 이런 방법을 민주당이 좀 전략적으로 좀 따져봐야 될 것.
네.
그냥 갔을 때는
음, 음.
음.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다른 어떤 방법, 공수처한테 맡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예. 아니, 그 사실 그 국정조사도 군인권센터가 오만 명 그 시민청원 동의 받아가지고
네.
음.
국회 제출한 지가 꽤 됐어요. 그 김진표 의장이 양당이 합의 안 해가지고 그냥 어, 넘어가 버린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도 우원식 의장이 이제 유월 오일 날 선출이 되면
그렇죠.
음.
그때 임시의장이 추미애 의장이래요.
음. <laughs>
<laughs> 국회법에 따라서 선수가 제일 높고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이 임시의장을 하게 돼 있는데
어,
어.
추미애 의장이래요. 그러니까 임시의장 시절에 막 해버릴 수도 있...
어, 그렇네.
아, 막 하지를 못할 것 같긴
예.
<laughs>
한데.
야.
그건 안 되겠지만 여하튼.
예.